산책하기 딱 좋은 토요일 아침, 우리 산책할래요? 윤동주 시인의 별에는 밤에 등장하는 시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을 꼭 이해할 필요는 없다. 인생은 축제와 같은 것. 하루하루 일어나는 그대로 살아나가라. 바람이 불 때 흩어지는 꽃잎을 줍는 아이들은 그 꽃잎들을 모아둘 생각은 하지 않는다. 꽃잎을 줍는 순간을 즐기고 그 순간에 만족하면 그뿐. 흩날리는 벚꽃잎을 잡으면서 이 벚꽃 모아서 뭔가를 해야지 이런 생각 하진 않으시죠? 내 손에 살며시 떨어지는 꽃잎을 눈에 담으며 그저 그 순간을 즐길 뿐입니다. 이제 벚꽃이 피는 계절 봄입니다. 이 봄도 인생도 이 시간도 순간순간 마음껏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백열세 번째 산책, 우리 산책할래요?
우리
산책했어요.
네, 우리 산책했어요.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다섯 번째 토요일에만 만나볼 수 있는 코너입니다. 오늘도 김예지, 임가현 리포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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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삼 개월 만에 뵙게 됐습니다. 두 분이 정말 에너지 넘치는 분들이거든요. <laughs> 오늘도 이 두 리포터가 다양한 부산 시민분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담아왔습니다. 먼저 예지 씨가 어딜 다녀오셨죠?
네, 봄 기운을 완연히 느끼는 요즘인데요. 절로 봄 노래를 흥얼거리게 됩니다. 저는 봄하면 가장 먼저 벚꽃이 떠오르거든요.
네.
어.
어, 그래서 우리 산책 횟수에서 이 좋은 시기에 이곳을 찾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다녀온 곳은 바로바로 황령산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와.
또 부산의 벚꽃 명소라고 하면은 황령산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네, 황령산의 벚꽃길은 벚꽃 터널을 연상시킬 만큼 이 드라이빙 코스 위로 벚꽃이 빼곡히 둘러싸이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네.
황령산 벚꽃길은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아경기대회 개최지 선정을 기념하고 부산 시민의 휴식처로 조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대한전문건설협회 부산광역시회 식수 헌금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에 왕벚나무를 심었던 것을 시작으로 조성이 됐는데요.
음.
원래는 지난해보다 개화 시기가 육 일 정도 늦어지긴 했지만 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과 적당히 기분 좋은 햇살이 내비치던 지난 주말에 제가 황령산을 다녀왔습니다.
네. 아, 지난 주말이면 지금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 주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벚꽃이 그때 좀 피어 있었나요?
아쉽게도 개화한 벚꽃은 보지 못했습니다.
아.
음, 그때까지만 해도 벚나무들이 좀 벌거벗은 듯한 모습이었는데요. 그래서 다소 아쉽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황령산을 찾아주셨어요.
네. 그렇게 황령산이 벚꽃 명소이기도 하지만 등산하러 오는 분들도 많잖아요.
맞습니다. 전형적인 도심지산으로 남구, 수영구, 연제구, 부산 진구에 걸친 시 중심에 있어서요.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음.
거기다가 경치가 아주 좋기로 유명한 산인 만큼 등산하러 혹은 가볍게 경치 보러 오신 시민분들도 많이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냥 요 연산동에서 밥 먹고 모여가지고 친구들하고 그래가지고 뭐 커피 마시러 가니 있다는 황령산 올라가 보자 그래가지고 올라와게 됐습니다. 우리 집이 연산동이다 보니까 우리는 걸어서 많이 올라오고 동네 운동 삼아 올라오는 게 이 동네다 보니까 특히 황령산이다 보니까 너무 이쁘지요, 터널이. 그러니까요. 그래서 자주 오게 됐어요.
자주는 오는데요. 항상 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view가 좋잖아요. View. 가끔 혼자 자주 와요. 봄도 좋고 여름도 좋고 가을도 좋고. 특히 야경이 좋아서 밤에 많이 오죠.
아버지랑 왔습니다. 엄청 자주 오지는 않는데 어릴 때 아버지랑 그냥 등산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벚꽃 피는 길이 드라이브 하기에도 벚꽃 터널로 이루어져 있어서 되게 예쁘고 그냥 걸어도 좋고, 그리고 사시사철 어느 때나 그냥 황령산 그 봉수대에서 보면은 시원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꽃이 하도 유명하잖아요. 봄꽃, 그다음에 진달래. 뭐. 근데 그걸 절정길 때 제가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요. 나를 마차가 온다고 오는데 조금 이르거나 조금 늦거나.
오늘도 좀 일렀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laughs> 글쎄요, 뭐 언제부터 좋아하게 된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이렇게 자연에 와서 이쁜 꽃이 있으니까 그냥 어느 날부터 좋더라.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가족끼리 와서 정말 좋아요.
날씨도 좋고 오래간만에 살아오니까 너무 좋아요. 우리 사이랑 딸이랑 그래갖고 우리 손주랑 그래갖고 오니까 참 좋아요. 전망 보니까 날씨가 약간 뿌무해서 그렇지 너무 좋네요. 다음에 또 오고 싶습니다.
어, 그러게요. 정말 다양한 연령대에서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접근성이 좋아서인지 마실 겸 나오신 분들도 많았던 것 같네요.
음.
네, 굳이 등산이 아니더라도 이 공영주차장에 주차하고 가볍게 전망대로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등산복이 아니라 정말 캐주얼한 복장을 하고 오신 시민분들도 많았는데
네.
어.
그만큼 좀 친근한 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갔더니 한 산악회에서 시산제를 하러 황령산을 방문했더라고요.
음, 시산제? 이거 뭐예요?
네, 이게 한 해의 안전 산행을 기원하고 먼저 간 산우들을 추모하는 그런 제사 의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여기서 제가 특별한 분을 만나볼 수가 있었어요.
어 특별한 분이라고요?
네, 이 부산 엠비씨 초창기 일기로 근무하신 선배님이셨는데요.
네?
아, 정말요?
어.
당시 총무과에서 근무를 하셨던 황성찬 선배님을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우와.
어, 부산 엠비씨라는 끈으로 이어져서인지 서로가 얼마나 반가워했는지 모르는데요. 덕분에 산악회 분들과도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산악회에서 우리 한 이십 몇 년 된 단체인데 젊을 때부터 여기 관여하고 내 따라다니고 오늘은 시산제한다고 뭐 이 산에 오면 부산 시내가 다 보고 또 동해 바다든 뭐 남해 바다든지 바다도 다 보고 부산 시내에서 제일 좋은 산이잖아. 이제 금정산도 있지만은 여기 오면 이제 바다 쪽으로 연하니까 더 좋다 싶어.
우리 산악회는 팔공산악회인데 엄청 자주 여기 왔거든요. 항상 보면은 해마중 여기 시산제 지내러도 오고 요 황령산에 공기도 좋고 자주 옵니다. 그리고 대연동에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 부산 시내에서는 이 알아줍니다. 대연동 요 봉수대, 봉수대가 부산 시내에서는 요 황령산을 유명하게 생각합니다.
부산 시내에 있는 산을 많이 우선 택합니다. 장산에도 가고요. 장산 계곡까지 좋죠. 그 다음에 여기는 자주 오고요. 여기는 접근성이 좋았어요. 지하철역 내려가지고 바로 올라오고 또 연세 드신 분들 배려하는 차원에서 또 그렇게 왔습니다. 또 내려와서 이 차로 식당에 가서 먹기 좋고요.
아, 그렇군요. 이게 매년 봄에 시산제를 하고 있었던 거네요.
맞아요. 이렇게 비빔밥이랑 갖가지 맛난 음식을 차려놓고 제사를 지내더라고요.
오.
오.
그래서 저도 시루떡을 조금 얻어먹을 수 있었는데 산에서 먹는 시루떡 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와, 이런 게 바로 산에서 느낄 수 있는 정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그런데 또 황령산이 뷰 맛집으로도 유명하잖아요. 어땠어요?
정말 말해 뭐입니다. 어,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시내 뷰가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황령산을 여러 번 찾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거기다 황령산은 여러 갈래 코스가 있어서 코스마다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기도 한데요. 어디가 좋은지 추천을 좀 받아봤습니다.
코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는 이 동네를 살다 보니까 많이 코스를 다 댕겨보는데 저 밑에서 올라와가지고 마사부터 해가지고 절도 구경하고 여기서 밥 먹고 밑으로 대연동으로 넘어가도 되고 경성대로 이게 지금 대연동 전포동도 연결되고 이게 전포동에서 올라오는 길도 있고 대연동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고 연산동에서 올라오는 데 있고 수영에서도 올라오는 길이 있고 전 다 올라옵니다. 지금 한동으로 올라오는데 또 길이 또 험해요. 완전 진짜 길이 경사져요.
좀 약간 어려운 코스.
예. 그런 데도 있고 또 이쪽으로 또 둘레길 만식으로 만들어놨고 요 밑에 또 편백나무 얼마나 좋습니까? 요 밑에 편백나무 억수 좋아요.
네. 네.
진짜 강 밑으로 내려가면 그러고 또 더 내려가면은 돌 식당 많이 만들어놨어요.
아. 돌식당이요?
돌로 이제 이렇게 밥 먹게 누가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약간 의자 벤치처럼
의자 벤치식으로 너무너무 잘 만들어놨어요. 그냥 전포도 쪽으로 해가 내려가요.
넘어가서 이제
그래서 대연동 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우리가 도시락 사가지고 편하게 먹을 수 있게.
아, 등산 코스를 많이 오죠. 저는 저 경성대학교인데 저쪽에서 이 바람고개 타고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요. 좀 힘들지 빡세지. 안 그러면 이제 저 남천동 그 청소년 수련원에서 타고, 안 그러면 이제 야간 트레킹도 하는데 저 경성대에서 타고 이래가지고 저 수영 쪽으로 산행이죠, 그죠?
일단 검정성이 좋죠. 그래서 언제든 마음 먹으면 바로 집에서 옷만 갈아입고 나올 수 있는 데가 황령산이고,
아, 그러면 어떤 코스로 주로 올라오세요?
남구 공원 새로 만든 공원이 황령산 터널 위쪽으로 계단으로 했어. 그 계단도 너무 멋있어요. 계단 수가 뭐 천 개까지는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떻든 뭐 한 번도 안 쉬고 바람고개에서 올라오다 보면은 석양이 좋죠.
아, 천 개요?
북항을 바라보는 저기 데크에서 바라보는 한 지금은 다섯 시 반 도착하면은 그 데크에 북항을 보면서 회색 도시죠.
북한도 해가 지는 모습을 이제 보면서. 음.
좀 빨간스러운 회색 도시.
아, 그러게요. 이제 춘분을 지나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쯤이 되면 전망대 데크에서 멋진 석양을 볼 수 있다. 이거 참고해야겠네요.
저도요.
네, 이렇게 뷰를 보기 위해서 찾으신 분들 정말 많았고요.
네.
한 오륙십 대 돼 보이는 부부였는데 멋진 명당 자리에 자리를 잡아서 사과를 드시고 계셨습니다.
어.
<laughs>
운동하는 겸 운동이기 때문에 오는 거지 산이 좋아서 오는 것보다.
저하고 성향이 조금 달라요.
아, 그래서
저는 산에 오르는 것 자체가 좋아서 산에 오고, 와이프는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산에 오고, 목적이 조금 달라요.
아,
벚꽃으로 제일 유명한 곳이 저희 고향이거든요.
아, 어디세요?
어디 같아요? 제일 유명한 데가 진해.
진해. 아, 진해구난데.
<laughs> 그러고 거기 집 앞이 제일 유명한 그 로망스 다리가 있는 거기가 본가가 아직도 있고 거기서 자랐기 때문에
아, 그럼 벚꽃은 늘 보던 사실 그런 풍경이었겠네요, 두 분한테는.
네, 벚꽃은 늘 좀 친숙한,
사실은 괴로운 벚꽃이지. 우리는 출퇴근할 때 사람들 때문에 출퇴근길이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 다른 사람들은 구경하러 오는 저희는 고생길이었죠.
진짜 힘들었어요.
남편분은 산을 워낙 좋아하는 분이셨고 아내분은 운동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왔다고 하셨지만
음.
네.
아, 두 분도 신혼부부와는 또 다른 예쁜 모습이어서 참 눈길이 갔습니다.
어, 아니 근데 말씀 중에 고향이 진해라고 하셨잖아요.
네.
아.
<laughs>
<laughs>
벚꽃 명소라고 하면은 딱 그곳에 분가가 있다고 하셔서 아, 너무 부럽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또 저도 관광지에 살잖아요, 해운대. 이
아, 맞아요.
음.
관광객들이 찾아와서 출퇴근이 힘들다 이런 현실적인 얘기에 공감이 됐습니다.
맞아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니 그런 애로사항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진해가 고향이시니까 좀 여느 벚꽃 명소를 가도 별 감흥이 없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꽃 보러 다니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두
음.
음.
분은 어떠세요? 특별히 좋아하는 꽃이 있나요?
저는 뭐 벚꽃, 대중적인 꽃도 좋은데 저는 여름을 좀 더 좋아해요. 그, 그
어.
아.
싱그러운 풀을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달까요?
아, 파릇파릇한 느낌을
오.
네, 네. 그거 오래 가잖아요.
좋아하시는구나.
꽃은 잠시잖아요.
오.
아 오.
뭔가 서정무 아나운서다운
<laughs>
음.
답이네요.
맞아요.
예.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장미꽃을 되게 좋아했는데요.
오.
오월에 피잖아요.
음.
근데 요즘에는 데이지꽃이
네, 네.
어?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아.
참 예쁘더라고요.
네.
저는 벚꽃을 참 좋아합니다. 이 벚꽃이 흩날리는 모습이 또 눈 내리는 것 같잖아요.
네네.
음.
눈이 잘 안 내리는 부산에 살다 보니까 그 풍경을 볼 때면 그렇게 마음이 설레고 좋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벚꽃의 꽃말이 마음에 들어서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요. 벚꽃의 꽃말이 여러 개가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아름다운 정신 그리고 절세미인 등이 있는데 어, 제가 갖고 싶은 수식어입니다.
어! 절세미인. 네.
아, 진짜로요?
<laughs>
갖고 싶다고요.
아, 평생 갖긴 좀 어렵겠네요.
네.
쉽진 않은 일이니까. 네. 어쨌든 벚꽃은 다들 참 좋아하시잖아요.
네.
부산에도 벚꽃 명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주말부터는 벚꽃 명소에 좀 사람들로 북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부산에 가볼 만한 벚꽃 명소들 추천받아봤습니다.
남천에 거기 가면 벚꽃이 지금 한 일주일이나 있으면 완전 대박이에요.
전 남천동이랑 그리고 온천천 카페거리 쪽이 그러니까 벚꽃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저 되고 실리상거리 그것도 지금 벚꽃 뭐 길이 너무 많고 그다음에 동네 뭡니까 온천 거기도 많고.
많이 있는데 뭐 요즘은 꽃들이 너무 다 잘 갖고 나서 많이 있어요. 이기대도 가도 좋고 여기 황령산도 좋고 뭐 다 좋은 것 같아요. 나는 보면 뭐 어디라고 특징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아, 저는 뭔가 좀 새로운 곳이 있을까 이러면서 귀를 기울여 봤는데 역시나 남천동, 동래 온천천 추천이 많았습니다. 거기다가 이기대에도 벚꽃 명소로 예쁘다고 하시네요.
네, 저는 신리 삼거리가 예쁘다는 건 처음 알게 됐는데 어,
오, 맞아요.
음.
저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어, 저는 온천천 벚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네.
음.
네, 어, 서 아나운서가 좋아하는 벚꽃 명소 따로 있을까요?
어, 저는 거기 좋아해요. 그 달맞이길 가는 완전 벚꽃 터널처럼 되잖아요.
아, 문텐로드.
거기 송정으로 넘어가는 드라이브 코스.
네.
아.
맞아요.
거기가 저는 제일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거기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고, 예, 또 카페도 많아서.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올해 가봐야겠어요.
벚꽃 시즌 되면은 다들 엄청 천천히 운전하시잖아요, 거기도.
음, 맞아요.
아, 맞아요.
근데 아무도 뭐 빵빵하거나 하지 않고 다 같이
<laughs>
그러니까요.
어.
벚꽃을 감상하는.
네, 암묵적인 룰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자, 김예지 리포터가 황령산을 다녀왔어요. 저희가 산책이잖아요. 그래서 또 산을 한번 다녀왔고, 가연 씨는 어디를 갔다 왔죠?
제가 삼월 첫 주 때만 해도 외출할 때 패딩을 진짜 교복처럼 입었고 잘 때는 온수 매트를 틀었거든요.
네. 어.
근데 언제부턴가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봄이 찾아왔기 때문인데요. 어, 꽃샘추위로 아직까지 쌀쌀했다가 따뜻했다가 기온이 조금 오르락 내리락 하긴 하지만 봄은 봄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봄에 유달리 예쁘다는 부산의 대학교 국립부경대학교 대연 캠퍼스에 다녀왔습니다.
어, 맞아요. 이 부경대학교 대연 캠퍼스도 벚꽃 명소로 인기가 참 많잖아요.
오.
처음 가봤죠?
아니에요. 그전에 많이 가봤어요.
가봤어요? 어.
근데 이렇게 어, 벚꽃 명소라는 얘기는 사실은 처음 들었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laughs> 저는 도시철도 이 호선을 타고 이제 경성대 부경대역에서 내려서 삼 번 출구로 나가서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었더니 이제 부경대학교의 정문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어, 제가 방문을 했을 때는 아직 벚꽃이 피기 전이어서
네.
음.
꽃망울만이 맺혀 있었어요.
음.
네. 벚꽃 개화 시기가 좀 매년 눈치 싸움이 되어가는 것 같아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는 이제 벚꽃이 사실 방송에 나갈 때는 많이 피어 있는데 어, 며칠 전까지만 해도 어, 이제 피나 보다 이런
네.
음.
생각을 했었죠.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지역마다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지금은 부산 지역 곳곳에 벚꽃이 고개를 내밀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부경대학교 대연 캠퍼스에 가시면 정말 예쁜 경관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넓은 캠퍼스 내에서 어디를 가면 좋을지 알아봐야겠죠.
네. <laughs>
제가 캠퍼스에서 만난 부경대학교 학생에게 들어보시죠.
아무래도 제일 유명한 곳이 여기 백경광장이 가장 유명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양 사이드로 이제 벚꽃도 피고 그리고 백경광장에서 이제 자연과학대 가는 길 쪽으로도 벚꽃이 쫙 펴면서 이제 잔디광장까지 이어지는데 그 길도 벚꽃이 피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뭔가 봄 같은 목소리로 추천을 해주셨어요. 백경광장이 좋다고 하시네요.
네.
음 맞아요. 어 저는 사실 제가 부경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음.
네네.
백경광장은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 이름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봄만 되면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많이들 찾아주셨어요. 어 그만큼
음.
음.
유명했다라고 자랑하고 싶네요.
네.
<laughs>
안 그래도 제가 벚꽃 이야기를 하니까 캠퍼스 내에서 만난 부경대 학생들이 하나같이 핑크 캠퍼스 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혹시 서정모 아나운서는 부경대학교의 핑크 캠퍼스에 대해서 아시나요?
어. 어, 아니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핑크 캠퍼스가 벚꽃이어서 핑크인 거예요?
오. 네. 저도 사실 핑크 캠퍼스를 모르고 있었어요.
음.
이번에 새로 알게 된 정보인데요. 핑크 캠퍼스 개최를 앞두고 부경대 학생들은 한껏 기대에 부풀어 있었어요. 그 기대감을 핑크 캠퍼스에 대한 소개와 함께 들어볼까요?
핑크 캠퍼스가 정확히는 백경광장을 중심으로 길 쪽에서 열리는 건데 볼거리 먹거리도 많고 <laughs> 외부인도 되게 많이 와서 다양하게 체험관을 즐길 수 있어요. 핑크 캠퍼스가 벚꽃을 주제로 하다 보니까 다양한 지역 사람들도 많이 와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어, 저희 학교에 벚꽃이 피면은 되게 많은 곳에 엄청 풍성하게 피어가지고 하- 매년마다 핑크 캠퍼스라는 축제 아닌 축제를 하는데 이번 연도가 저희 학교 백 주년이어가지고 크게 한다고 해서 이틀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다양한 동아리에서 다양한 활동도 부스로 하고 그리고 밴드 공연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 춤추는 댄스 공연도 해가지고 작년에도 그렇게 해서 벚꽃을 즐겼는데 이번 연도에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야, 그러게요. 이게 타 학교 학생들이나 일반 시민들도 같이 즐길 수가 있다고 하니까 정말 이 지역의 축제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공연에다가 또 이것저것 먹을 것도 많다고요.
네. 핑크 캠퍼스는 매년 개최 날짜에 변동이 있더라고요. 올해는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과 이십팔일 목요일에 이틀 동안 열렸는데요.
네.
이 벚꽃 개화 시기가 때에 따라서 변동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 핑크 캠퍼스 개최 시기가 미뤄질까 봐 제가 부경대학교 총학생회에 여쭤봤는데 그대로 진행이 됐더라고요.
어, 그러게요. 이게 학교에서 벚꽃 축제를 따로 열 정도다 이러면 부경대학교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치, 우리 캠퍼스 벚꽃 명소지 약간 이런 자부심이 상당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지 씨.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벚꽃 축제라는 거는 없었거든요. 제가 또 학교를
음.
음.
나온 지가 굉장히 좀 됐기 때문에. <laughs> 아, 맞아요.
굉장히까지는 아니죠. <laughs>
어, 다소 좀 됐는데요. 어, 정말 많이 많이 발전했구나. 근데 그렇게 축제를 열 만큼 너무너무 예쁜 곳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안 가보셨다면 한번 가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음.
맞습니다. 어, 부경대 재학생들은요, 벚꽃 이야기를 하니까 어깨에 힘이 딱 들어가면서 아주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자부심을 드러냈는데요. 그중에 한 학생의 목소리를 제가 담아왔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저희가 부산에서 뭐 유명하기도 하고 벚꽃이 잘 피, 이쁘게 핀다고 유명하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학교 사람들도 많이 와서 구경도 하시고 저도 삼 학년인데 이제 솔직히 이 년밖에 안 남았거든요. 올해랑 내년밖에 즐길 날 많지 않은데 이제 그냥 저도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저도 여자친구가 있어가지고 저도 <laughs> 아, 내년이 올해 그냥 잘 보낼 것 같습니다.
야, 이 한창 예쁜 추억을 만들어 나가는 시기에 대학 캠퍼스가 이렇게 아름답다는 거는 나중에 생각했을 때 아름다운 기억을 많이 할 수 있는 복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맞아요. 저도 그래서 좋은 기억이 많이 남아있는데 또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음.
벚꽃 필 때 한참 이제 연애를 많이 하고 시작을 하고 벚꽃 질 때쯤에 헤어진다.
아, 맞아요.
그게 좀 약간 부경대학교 내에서는 더 많이 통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뭔가, 어, 이게 설레는 그런 분위기가
음.
네.
확실히 벚꽃이 피면에 있잖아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참 신입생들 많이 사귀다가 또 벚꽃 질 때쯤 헤어지고 엉엉 울고 이런 장면들이 좀 많이 떠오르네요.
그 본인 얘기는 아니고요?
어.
아, 제 얘기는 아닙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렇다고 할게요. 어, 제가 대학생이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요. 아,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이 처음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아, 명곡이죠.
음.
네, 정말 캠퍼스의 낭만이 무르익을 이 시점에 많은 분들이 벚꽃과 관련한 설레는 추억을 만드시기를 기원을 하고 싶고요. 어, 제가 부경대 학생에게 사진 찍기에 가장 좋은 명소를 추천을 받았어요.
오.
우리 산책할래요? 청취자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귀를 기울이고 들어볼까요?
네.
그리고 특히 커플들이 좀 많이 오긴 하는데 그 커플들이 사진 찍는 명소도 저기 딱 중간에 도서관 옆에 있어가지고 거기서 좀 자주 찍는 걸로 유명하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 사진 찍기 제일 좋은 스팟은 저희 청운관이라고 있거든요. 청운관이랑 저희 충무관 사이에 딱 벚꽃이 딱 길게 펼쳐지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뭐 들어도 잊을 것 같아요. 일단 청운관과 충무관 사이라고 말씀하셨고 어, 커플들이 사진 찍는 스팟이 정해져 있다는 것도 좀 <laughs> 재밌네요.
네. 아니, 왜 커플들만 사진을 찍을 수 있나요? 커플이 아니어도 찍을 수 있는 거겠죠?
그렇겠죠.
<laughs>
그러게요, 그러게요.
<laughs>
자, 이렇게 부경대 캠퍼스 안에 있는 벚꽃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뭐 지성을 추구하는 곳이 대학교잖아요.
네.
그만큼 책 읽는 학생들에게 책 추천도 받아보면 재밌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연초에 아, 올해에는 꼭 하루에 책을 삼십 분씩 읽어야지, 뭐 일주일에 한 권씩은 읽어야지 이런, 어, 독서에 대한 목표를 세우셨을 텐데요. 그런데 막상 무슨 책을 읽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있을 겁니다.
음.
제가 예전에 그랬거든요.
음.
어, 서정무 아나운서랑 김예지 리포터는 독서를 하고 싶을 때 어떤 경로로 책을 추천받나요?
저는 근데 막 누구한테 추천 잘 안 받는 것 같고 어떤 책을 읽다 보면은 어, 이 책도 읽어봐야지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좀 책을 읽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영화 보다 보면은 막 어떤 주인공이 읽고 있는 책이나 이런 거, 어, 뭐야 저 책 나도 읽어봐야지 이렇게 해서 읽는
아, 뭔가
오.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와, 그렇게 어, 뭔가 좀 바람직한 가지치기 같은 느낌이랄까요?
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독서 구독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오, 진짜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책들을 이렇게 뜨면은 어, 일단은 담아놓고 보는 스타일이에요.
오, 네.
그걸
음.
오,
담아놓고 그러다가 떠오르면은 어, 이거 있었지 하면서 또 읽기도 하고, 예, 그렇게 좀 찾아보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음,
와, 인상적입니다.
네.
<laughs>
예, 책은 평소에 책을 많이 읽는 사람들에게 추천을 받으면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부경대학교 도서관에 방문을 했는데요. 그중에서 정말 열심히 독서 중인 학생을 한 명 만났습니다.
오.
오.
이 학생에게 봄에 읽기 좋은 책 한 권을 소개받았는데요. 무슨 책인지 함께 들어볼까요?
제가 최근에 친구한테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을 추천받았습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이 어떤 책이냐면 뭐 그냥 부자들의 성공하는 습관에 대해 다룬 책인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찬물로 샤워하기 등등 그런 방법을 알려주고, 봄이라는 계절이 또 계절의 시작이니까 계절 시작에 맞춰서 뭔가 자기 개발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을 추천합니다.
사계절의 시작, 한 해의 시작이 봄인 만큼 이 자기 개발서인 팀 페리스의 타이탄의 도구들을 추천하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대학생 시절부터 자기 개발서를 열심히 읽는 학생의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네, 저도 이 책 알아요. 타이탄의 도구들 정말 정말 유명한 자기계발서로 정말 베스트셀러에 오랫동안 올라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직 안 읽어본 분들도 이번 봄에 좀 벚꽃 아래에서 이렇게 좀 자기계발서라든지 어, 이런 책들 읽어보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 듭니다.
음. 아.
음, 그러게요. 봄하면 뭔가 좀 서정적인 시집을 추천해 주실까? 뭐 이런 생각해봤는데, 아, 요즘에 근데 진짜 아, 이 우리 대학생들도 참 쉽지가 않구나.
아, 저도요.
다들 뭔가 경쟁 사회 속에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구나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씁쓸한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렇네요.
네. 또 요즘 대학생들 정말 열심히 사는 것 같던데요. 어, 제가 캠퍼스를 걷다가 한 학생들 무리를 만났어요.
오.
네.
그래서 혹시 봄 하면 떠오르는 책이 있느냐고 여쭤봤더니 거기 있던 모든 학생들이 한 학생을 막 가리키면서 얘가 책을 많이 읽어요.
오.
얘한테 물어보세요. 하면서 신나게 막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제가 그 학생한테 대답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소설 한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그 단편소설 모음집 작별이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이게 작별은 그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작품 제목인데, 그 작별이라는 책이 배경은 겨울이지만 안에 담긴 내용이 생각보다 따뜻해가지고 봄에 이렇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내용이 어떤 사람이 눈사람으로 변해서 천천히 녹아가면서 죽음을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을 조금 담담하게 적어낸 내용이어서, 이게 배경은 겨울이지만 그 안에서 느껴진 따뜻함이 있고, 그리고 그 사이에 가족들 그리고 사랑하는 연인들 이런 사람 관계를 조금씩 잔잔하게 풀어내고, 그리고 그 죽어가는 사람은 자기의 심장의 따뜻함을 느끼면서 죽어가는데, 그 부분이 뭔가 조금 차갑게 느껴지면서도 따뜻하게 표현되는 것 같기도 해서 그 부분이 딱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간 그 시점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서 딱 지금에 어울리는 시점의 책인 것 같아요.
야, 배경은 겨울인데 그 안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이 너무 좋아서 봄에 어울린다. 어, 거의 무슨 북 큐레이션처럼 잘 소개를 해줬던 것
음.
맞아요.
같아요.
표현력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뭐 단편 소설책이라고 했는데 저도 이 책에 관심이 갈 만큼 오, 이 학생분 어떤 분이셨는지 저도 한번 만나보고
네.
그쵸.
싶네요.
책 소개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예.
저는 평소에 소설을 사실은 잘 안 읽는데 인터뷰이분의 이야기를 듣고 이 작별이라는 책에 대해서 찾아봤어요.
음.
추운 겨울을 벗어나서 따뜻한 봄으로 넘어가는 지금 이 책을 읽으면서 아늑한 시간을 보내보자고요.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책 소개까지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산책했어요. 두 리포터가 어, 부산에서 벚꽃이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명소들을 찾아가서 시민들의 다양한 목소리 담아왔습니다. 황령산도 가봤고요. 부경대학교 학생들의 이야기까지 들어봤어요. 자, 두 분은 오늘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예지, 임가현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우리 산책할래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백십사 번째 산책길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정모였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